고객의 기쁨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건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고객을 가족처럼 대하는 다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고객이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보람을 찾는 사람들. H마트 전 직원의 마음가짐입니다.
꿈이 한아름 가득한 곳 H마트.
이천십사 워싱턴 타코마 한인회 정기 총회가 육 일 토요일 아침 열한 시부터 타코마 한인회관에서 열렸습니다. 박창훈 총회의장의 사회로 이천십오 년도 총회의장의 이상규 전 회장을 삼십팔 대 회장의 조승주 씨가 인준됐음을 선포했습니다.
아직까지 워싱턴 타코마 한인회를 위하여 열심히
이천십오 년 회장단은 부회장의 김혜순, 온정숙, 이은종 씨이며 이사장의 박홍렬 씨입니다.
타코마 한인회 캠퍼스의 발전을 위하고 아, 미약하나마 힘이 되겠다는 소신을 가지고 출마를 했지만 정작 이 자리에서 선포를 받고 보니 양 어깨가 대단히 무겁습니다.
이 자리에는 박남표 장군과 제임스 양 등 전직 회장들이 참석했으며 박남표 장군은 타코마 한인회가 성장해온 것을 치하하고 앞으로 바르게 성장하도록 격려했습니다. 이어서 재정보고는 이영부 전 회장과 김덕중 회계의 보고로 일반 재정과 건물 재정의 잔액을 확인 보고했습니다.